박완수 지사 측에서 명태균 씨와 김영선 의원이 도지사 집무실을 방문한 적이 없다.
김영선 의원이 갔다 와서 그 페이스북에 그 사진 올려놨는데.
이 500만 원 무자료 거래하신 적 있으십니까?
위원님, 제가 답변을 좀 드리면 되겠습니까?
아니요, 여쭤본 거에 답변을 하세요. 네.
팩트가 아닌 사실들이 그동안에 수도 없이 언론에 보도됐는데 그걸 지금 국감장에서 와서 이야기하는 것 자체가 맞지 않지 않습니까?
아니, 지금 언론에 보도된 걸 제가 사실관계 확인을 지사님한테 하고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쭤보는 거잖아요, 사실관계 확인을.
지금 이게
명태균 씨 관련 이야기에 많이 긁히세요? 네, 시간 잠깐 멈춰주시고 명태균 증인 혹시 앞으로 나와주시겠어요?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뭐 간단히 사실관계에 대해서 몇 가지 여쭤보고 싶은데요.
네.
올해 4월에 공개된 내용인데 2024년 11월 26일자 피의자 신문조서예요.
네.
증인의 피의자 신문조서 내용인데 창원 2 국가산업단지 선정 문제로 김영선 전 의원과 함께 박완수 도지사를 방문한 것으로 진술을 하셨어요.
네. 네.
본인이 언제 어디서 만났고 이 만남이 누구의 요청으로 이루어진 것인지 좀 말씀 부탁드립니다.
누구의 요청보다는 원래 그 김영선 의원하고 박완수 지사님이 만나기로 돼 있었고요. 그때 제가 그 산자부에서 갖고 그 관련된 그 수소와 관련된 자료들하고 여러 가지 하면서 같이 의논했습니다.
언제 어디서 만나셨는지.
도에서 만났죠.
도청에서 만나셨습니까?
예, 예.
박완수 지사 측에서 명태균 씨와 김영선 의원이 창원 상담과 관련돼서 도지사 집무실을 방문한 적이 없다. 이렇게 입장을 밝혔는데 만남이 실제 존재했다라고 하는 것을 좀 뒷받침할 만한 다른 정황들이 있나요?
네.
예전에
그 김영선 의원이 갔다 와서 그 페이스북에 그 사진 올려놨는데. 예.
이미 그렇게 다 공개가 되어 있는 사안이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네.
네. 강혜경 씨가 공개한 증인과의 녹취록에 따르면 박완수 지사가 경남도지사 후보로 확정된 2022년 4월 22일에 증인께 전화를 해서 아, 고맙다, 평생 잊지 않겠다라고 했다고 했습니다.
네.
나름 박완수 지사가 증인에게 감사 표시를 했던 것은 이 후보 확정에 큰 역할을 증인이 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 박완수 지사 후보 확정에 증인이 연결시켜줬던 윤석열 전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가 어떤 역할을 했나요?
아, 국가산단 유치하는데요.
아니요, 그 지사의 공천 후보 확정 관련돼서.
제가 모시고 갔잖아요. 2012년 8월 6일 날.
네.
집에 갔어요. 윤석열 대통령께서 권성동 의원한테 전화를 해서 아, 윤한홍 이놈 뭐하는 놈이냐. 어? 윤사모가 뭐 지 선거 도지사 선거 나가는 윤사모냐. 이놈의 자식 이거 뭐 이런 놈이 다 있어. 그렇게 전화했고 예.
증인이 있는 자리에서 같이 있는 자리에서 전화를 하셨나요?
아니 저한테 뭐 한두 번 얘기한 거다. 본인이 전화했다고 본인도 얘기하고 지사님도 옆에 있었고 뭐 다 있었는데 뭐.
그 전화 통화를 할 때 지사가 같이 있었다는 거죠?
아니 지사는 그거 안 있었어요. 먼저 통화를 했고 그 이야기를 또 지사님 오니까 또 이야기 하시더라. 그때는 의원님이었어요.
내가 통화했다라는 것을 전달할 때 당시 의원이었던 지사도 같이 있었다라는 거죠?
그때 비가 많이 왔었어요. 거기 같이 있었다니까요.
네, 이상입니다. 네, 지사님, 명태균 씨의 도청 방문에 대해서 아까 이제 다른 의원님 질의하는 과정에서 뭐 집무실 CCTV가 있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셨는데 집무실이 아닌 다른 도청 내의 공간에서 만난 적은 없으십니까?
제가 기억하기로는 그 지금 명태균 씨가 증언한 내용의 그 시기라든지 장소가 시기나 장소가 확실하지 않고,
지사님, 제가 여쭤본 것에 대해서 요점을 정확히 파악하고 말씀해 주시고요.
그래 시기나 장소가 지금 제가 볼 때는 뭐 처음에는 호텔에서 만났다고 했다가 뒤에 또 도청에서 만났다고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제가 시기 장소를 정확하게 그 어떤 시기에 어떤 장소에 만났다고 하는 것인지를 확인할 수가 없고, 그리고 그 뭐 제가 22년 7월 1일 날 취임을 했는데 그 산단 지정 절차가 끝나기 전, 시작하기 전에 만났는지 안 그러면 언제만, 예.
지사님, 어떻게 보이냐면요. 처음에는 도청에서 만났다는 것에 대해 진술을 하는데 자꾸 도지사 집무실에서 만난 적 없다. 집무실 CCTV가 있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지금은 그거에 대해서 물어보니까 정확하게 시기와 장소를 특정하지 않아서 자기가 확인할 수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거는 지사님이 지금 뭔가 다른 방식으로 말장난을 하고 있구나 라고 국민들은 볼 수밖에 없습니다.
위원님, 제가 정확하게
지사님 말씀을 신뢰하기 어려운 이유를 몇 가지 사실관계를 가지고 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24년 12월 10일에 기자간담회를 하셨어요. 여기서 명태균 씨 처남의 취업 청탁 의혹과 관련돼서 청탁받거나 도에서 관여한 바 없다라고 했는데 올해 5월에 명태균 씨와 지사님 비서관이 나눈 대화록이 언론에 공개가 되었습니다. 네. 뭐 아까 그 양부남 의원님 질의에서 해당 내용이 나왔기 때문에 제가 이 내용에 대해서 더 다루진 않겠고요. 이것만 여쭤보겠습니다. 차모 비서관이 지사님 모르게 취업 청탁을 받아서 실행하는 일이 가능합니까?
그 사람이 개인적인 인간관계에는 제가 알 수가 없는 것이고, 그 사람 행위에 대해서 제가 이렇게 이러쿵저러쿵 이야기할 수는 없습니다.
아니요.
단지,
모르게 하는 것이 가능하냐라고 여쭤봤습니다. 왜 여쭤보는 거 말고 자꾸 딴 얘기 하세요?
아니 당연히 가능하죠. 그것은 예.
가능하다. 그런 일이 있었다 하더라도 지사 본인은 몰랐다. 네, 차 비서관과 명태균 씨의 카카오톡 대화 내용이 공개된 게 2025년 5월이거든요. 근데 제가 도 인사과에 확인을 해보니까 이 차 비서관이 특보로 일하다가 퇴직한 시기가 올해 7월이에요. 그러니까 남명학사에 명태균 씨 처남을 취업을 시키고 2년 동안 측근으로 계속 지사님 옆에 있다가 채용 비리가 만천하에 알려지니까 꼬리 자르기 식으로 퇴직을 시킨 것으로 보입니다.
위원님, 이것은 제가 말씀 좀 드려도 되겠습니까?
뭐 더 하실 말씀이 있으십니까?
예, 이것은 2년 임기제 비정규직 근로자인데 이걸 평생교육진흥원에서 자체적으로 하는 것이고 또 전문 용역기관에 채용기관에 용역을 의뢰해서 채용한 겁니다. 우리가 예, 예.
핵심이 아닌 걸로 논지를 흐리지 마시고요. 넘어가겠습니다. 24년 11월에 공개된 명태균 씨와 강혜경 씨 통화 녹취록에서 명태균 씨가 이렇게 얘기해요. 박완수 그거는 내가 받았어요. 500만 원. 내가 아침에 갔더니 부가세 없이 500만 원 받았어요. 계산서 안 끊고 이렇게 발언한 것으로 나옵니다. 무자료 거래는 조세범 처벌법에 의해서 1년 이하의 징역 또는 세액의 2배 이상의 벌금형에 해당합니다. 근데 더군다나 이것이 만약에 선거와 관련된 거래였다면 정치자금법 위반의 소지도 다분하고요. 이 500만 원 무자료 거래하신 적 있으십니까?
위원님, 제가 답변을 좀 드리면 되겠습니까?
아니요. 여쭤본 거에 답변을 하세요. 이 거래하신 적 있으십니까?
위원님 없습니다. 그리고 팩트가 아닌 사실들이 그동안에 수도 없이 언론에 보도됐는데 그걸 지금 국감장에서 와서 이야기하는 것 자체가 맞지 않지 않습니까?
없습니다. 네. 아니 지금 언론에 보도된 걸 제가 사실관계 확인을 지사님한테 하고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쭤보는 거잖아요.
지금 이게 아니 언론에 사실이 아닌 내용이 보도된 걸 수사하듯이
사실관계 확인을. 근데 자꾸 의원이 질의하는 거에 대해서 중요하지 않은 것들로 논지를 계속해서 흐리고 계십니다. 오늘 하루 종일. 본인이 불리한 것에 대해서는 왜 국정감사에서 이런 거 물어보냐라고 화내시고 물어보지도 않은 것에 대해서 본인이 하고 싶은 말은 의원의 질의를 침해해가면서까지 계속 얘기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저희들도 제가
지금 오늘 태도가 하루 종일 그렇습니다.
정책적인 질의하면 답변을 충분히 하겠다는 말씀을 드린 겁니다.
지사님. 그래서 제가 무자료 거래한 적 있습니까? 라고 여쭤보지 않았습니까?
사실이 아닙니다.
없습니다. 라고 답변하셨고 뭐가 더 필요합니까?
예, 사실이 아닙니다. 예.
뭐가 더 필요해요?
근데 지금 여기 국감장이 수사 장소도 아니고 그런 걸 계속 일답으로 이렇게 물어보는 자체가 국감 대상이 아니라는 걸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사실관계를 확인하는 것 자체가 문제입니까?
지금 특검까지 가 있는데 이걸 국감장에서 1대1로 신문하듯이 이렇게 질문하는 게 맞습니까?
지사님, 위원장님 시간 끊어주십시오. 지사님 똑바로 들으세요.
예.
본인이 답변하기 싫은 건 국감 대상이 아니라고 말씀하시고 본인이 답변하고 싶은 건 묻지 않아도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니 더불어민주당이 고발해가지고 모든 것이 다 수사도 다 했고 심지어
국감에 그렇게 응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그냥 답변하지 않겠다라고만 이야기하시면 되는 거 아닙니까?
저는 적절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본인의 유불리에 따라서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유불리가 아니고 국감장에서 개인 정치적 공격을 위해서 폄하시키는 이런 질문 자체가 저는 국감 대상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됐습니다. 지사님, 지사님,
예.
명태균 씨 관련 이야기에 많이 긁히세요?
아니 긁힐 게 없습니다. 제가 팩트를 말씀드리고 국감장에서 이렇게 신문하듯이 특검까지 가 있는 내용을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질문하는 자체가 적절하지 않다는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근데 왜 그러세요? 그런데 왜 그러세요, 오늘? 지사님, 그거는 제가 판단합니다. 그리고 국민들께서 판단하시겠죠.
그리고 그것은 국감 대상도 아니다.
지사님께서 답변하지 않겠다라고 하시면 되는 거라고요.
이번 국감
근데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본인의 유불리에 따라서 답변하겠다, 답변하지 않겠다. 이게 아니라 이거 왜 물어보십니까? 라고 하고 계세요.
제가 처음 질문에 대해서는 답변을 합니다. 하는데 자꾸 이게 중복되고 계속 신문하듯이 하니까 제가 그렇게 말씀드린 겁니다.
됐습니다. 신문하듯이 하는 게 뭡니까?
어떤 걸요? 제가 사실관계를 여쭤봤어요.
아, 이거 수사하듯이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이 말이 사실이라면 조세범 처벌법상 그리고 정치자금법상 문제가 될 수 있는데 그런 적이 있습니까? 라고 여쭤봤고 이게 제 어떤 가치 판단을 담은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예, 이제 정리 좀 해주세요.
오히려 사실관계에 대해서 해명할 기회를 드린 거 아닙니까? 제가 아니요 라고 답변하셨잖아요. 그게 뭐가 문제인가요?
자, 정리 좀 해주세요.
제가 오늘 하루
아, 정말 위원장님, 지사의 태도에 대해서 오늘 의원들의 질의에 대해서는 말씀하지 마시고 지사의 답변 태도에 대해서 좀 지적해 주십시오. 이게 뭡니까 이게?
의사진행 방해했습니다.